우표, 포스터, 병뚜껑 많은 사람들이 수집을 하죠. 저는 영수증을 수집합니다. 상태가 아주 좋아. 예, 버려진 지 1시간 정도밖에 안 됐군. 뭐 사실 취미로 하는 건 아니에요.
영수증은 버려주세요.
잠시만요. 사람들이 아직 모르는데 영수증엔 아주 놀라운 게 숨어 있죠. 이거 다 돈이에요, 돈. 영수증으로 돈 번다는 말 들어보셨어요? 이렇게 영수증을 찍어 캐시카우로 올리면 통장에 현금이? 우와. 이 정도면 여자친구에게 줄 선물을 살 수 있다. 굳이 알리고 싶진 않아요. 이 구역엔 저 하나면 족하니까. 습관이 캐시가 되다. 캐시카우. 사장님도 캐시카우 하시죠? 잘하고 계시네.